선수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마지막 순간까지, 아, 순간까지 믿음을 전갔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차는군요 먼저 넣으면 유리, 유리합니다 해요유리 네, 선축을 했을 가... 경우에 먼저 골을 터뜨리게 되면 상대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선축에서 성공을 하게 되면 상대에게 부담을 줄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는 분석을 하는데요 자 골대는 높이가 2 4 3 m 그리고 폭이 7 3 2입니다 11m 거리에서 일반적인 속도는 0.35초 내 0.4초의 순간이 걸린다 그러나 공이 가는 속도보다는 골키퍼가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히만 차면 은 충분히 골라인을 통과해서 그물을 출렁일 수 있습니다 페널티 마크에서 차는군요. 네, 골라인을 통과할 때 통상적으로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0.45초 정도가 걸리고요 네. 골키퍼의 반응속도는 0.5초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는 99.9%입니다만 심리적인 부담 때문에 실축이 많이 나오죠 가장 노련한 황선 선수가 첫 번째 킥으로 나왔기 때문에 네. 어, 기, 어, 기대를 하는데요. 자, 황선홍 믿습니다. 가시아스 주심 피스를 불어야 돼요. 황선홍 쭉 들어갔어요. 밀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가시아스가 맞긴 했습니다만 워낙 세 있기 때문에 통과를 네. 했죠. 자, 이제는 시작인데요. 아, 2로 월드컵에 세차례나 출전했던 이예로 선수가 나오죠 네. 90년 20살의 나이에 월드컵 대표의 선발이 돼서 월드컵에 8경기 출전해서 수비수인데도 불구하고 세골이나 터뜨렸던 이예로 박선호 선수의 슈팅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카시아스 네. 선수가 방향을 잃고 들어갔습니다만 겨드랑이를 파고드는 강한 슈팅으로 연결이 됐어요 자 이해로 보죠 우리 이은재 잘맞아주길 바랍니다 슛! 아 가운데로 차네요 역시 차나요. 잘 차는군요 지난번 아일랜드와 경기 때도 골을 터뜨렸던 네. 20차기에서 선골을 거뒀던 이예로입니다 박지성 선수가 가나요? 옆모습으로 봐서는 박지성 선수 같아요. 누굽니까? 박지성 선수죠? 박지성 네. 선수처럼 보이는데요. 네. 박지성 선 네. 맞습니다. 네. 박지성 선수가 찹니다. 이번 대회 행운이 따라주는 박지성 다가섭니다 그렇죠. 골. 박지성. 잘했어요. 저렇게 차면 돼요. 자, 골넣고손 한번 드세요. 그래야만 네. 들어야 됩니다. <laughs> 부담을 줄수 있는 거죠 저렇게 쉽게 차려요 이렇게 네. 쉬운 것을 왜들 못하나 그런 표정이에 박지성 이윤재 선수 21살의 나이에 담담하게 마무리 짓고 다시 동료와 동맹이다 36경기에 36골을 허용한 이윤재 네. 하나 정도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바라가 차죠 바라하 네. 음. 아 반대편으로 나란히두걸다 성공을 시켰습니다. 설기현 선수이 갑니다. 뚝심 좋은 설기현. 유럽에서 배운 기량을 여기서 쏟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설기현 선수가 또이 듬직하죠? 성격이. 네. 강원도 산하의 뚝심을 발휘해주길 바랍니다. 심장싸움입니다. 네. 강경에서 오늘 아침에 보니까 설기현 선수, 이훈령 선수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볼수 있습니다. 그렇죠. 설기현 잘했어요. 골됐습니다세 번째 킥. 잘했어요. 네, 설기현. 설기현. 계속 골로 이어집니다. 이제 좀 부담이 느껴질 텐데요. 일단 고비를 남겼어요. 자 이번에 이 문제 하나 많아주길 바랍니다. 엔리케 선수인지 지금 중계석에서는 등남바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네. 자 누군가요? 등남바가 확인이 안 되는데요. 엔리케 같아요. 자몇 번입니까? 아, 아 엔리케가 아닌 것 같고요. 19번, 이요 사비. 사비, 그치로 네. 들어온 선수죠? 아! 아, 저는 에 천장을 파고드네요. 올라갈 줄 알았어요. 잔인할 정도로 말이죠. 양 팀이 아, 한정환 선수가 나잖아요 네. 그렇죠. 천장에 가서 꽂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안정환 월드컵에 두 골이나 기록했는 안정환이. 지난번 페널티킥에 실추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네. 히딩크 감독은 또박항섭 꽂히는 위코. 를 보내죠. 안정환 선수에게 네 번째 키코에 책임을 맡겼습니다. 그동안 할일다 했어요. 강하게 찾았으면 좋겠어요, 안정환. 고을. 그렇죠. 제대로 말어요 네, 네. 아주 대담하게 말이죠. 네. 안정환, 파이팅 자, 파이팅. 여기서, 좋아요, 여기서 이훈제가 맞고, 그리고 하나가 마무리 지면 은 이깁니다. 국민 여러분들은요 저 네. 승부차기 하는 심정을 모릅니다. 몰라요, 몰라요. 나갈 때 말이죠 눈 앞에 깜깜해요. 네, 정말 시험 보는 거 대학입시 보는 거열배백배 정말 어 힘든 그런 압박을 받으면서 선수들이 나가서 차는 겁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는 축구 선수. 네, 사이감으로 왔다 이럴 때. 그렇죠. 네, 듬직합니다. 이런 고비를넘긴 사나이들의 모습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번 성공. 자 이훈재, 쭉쭉쭉쭉. 마스야, 마 네 번째, 네 번째, 키코, 홍명보! 홍명보 이킥을 넣고 상대가 놓지 못하면 또 계속됩니다. 홍명보가 네. 못 넣어도 계속됩니다. 넣으면 순가 결정이 나고요. 넣으면 끝나고, 못 미면 계속됩니다. 안종환 선수가 넣었기 때문에, 네. 아, 지금 홍명보 선수가 나면 끝납니다. 4대 3으로 말이죠. 네. 경기는 자! 끝납니다. 셉니다. 대한민국 축구 4명에 아, 올라갔어요. 무등산이내려문 본다 그러지 않았어요? 민주화의 성지, 네. 빛돌, 광주에서 한국 축구는 정말 또 새로운 역사를 쓰는 기쁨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결승까지 갑니다. 독일을 격파하고 욕과 마에 갑니다. 아, 이럴수가. 다섯 명이 모조리 된 성공. 이웃의 선방, 한국이